이런 토크쇼 할 적에 오늘은 그래도 많이 막아줘서 좋아요. 안 막아주고 이렇게 선생님같이 의자에 달랑 앉으라 그러면 여자들은 자꾸만 다리를 벌겨. 이렇게 쩍벌남이 돼 정말 여잔데도. 그래서 내가 연구했잖아. 이런 건 처음 보셨을 거야. 이거 엄앵란이가 연구해서 특허 내야 돼. 이거 가방끈을 쭉 잘라가지고 구두 붙이는 데 가서 고쳐달라, 이거 이렇게 붙여달라 그랬어.
예. 아니, 그, 그 뭐에 쓰는 거예요?
여기 다리에다 해서요, 허벅지를 이렇게 딱 고정시키니까
예.
아.
이렇게 벌어지지도 않고.
아, 아니, 그러면요. 기왕에 갖고 나오셨으니까요.
네.
가지고 나와서 여기서 보여주시죠.
네.
어떻게 하시는지.
그래요.
네. 아,
방송 때 일이잖아, 다.
네.
이거 얼마나 보기 싫어, 이거. 정말. 그래서 내가 연구를 했잖아. 이걸 갖다가 가방끈을 쏙 잘라가지고 구두 고치는 데 갔어요.
아, 어머, 세상에. 예.
그래가지고 이걸 이만큼.
어디까지 올리세요? 아, 허벅지까지.
예. 이렇게 하면 딱
아.
아, 진짜 그러네.
붙잖아. 어, 그리고 편안해.
음. 아니, 그러면 이게 이제 벌어진 채로 몇 시간을 계실 때 그 고통스러운 건 어떤 느낌이세요?
그러니까 뭐 집에 가고 싶지 뭐. 어? 집에 가고 싶고 거북하고 또 이렇게 되면 그냥 이렇게 오, 오그리고 이 양, 이 무릎에 힘을 주고 요렇게 하고 앉았어야 되잖아요.
아, 근데 지금 이게 불편할 정도시면 일상생활 하는데도 어려움이 많으시겠는데요? 외출이나.
그거는 좀 오래 앉아 있으면 한 열 개나 열다섯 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쉬고 딱 서, 서가지고 그 다음은 걸어가요.
음. 음. 그렇게 딱 하시니까 허리도 곧추 세워지시면서 자세가 달라지시는데요?
이렇게,
자세가
그럼 편하시다는 말씀이시죠?
네, 편안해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런 게 스스로 개발하셨어요?
네.
지금 필요에 의해서.
효과가 있는 건지?
네.
아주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요.
음.
일단 그냥 앉아 계시면은 힘없이 앉아 계시면 쓰러지겠죠. 중심을 못 잡아서. 그러니까 우리가 안 쓰러지게 다, 바르게 잡게 되면은 이 골반이나 엉덩이, 허벅지 근육을 항상 그 쓰게 됩니다. 밸런스 잡기 위해서요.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쓰고 그래서 오래 앉아 있을수록 다리 근육 피로가 오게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묶어놓게 되면은 근육을 안 쓰고도 밸런스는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으니까 근육 피로를 훨씬 줄일 수 있으니까요.
예.
오래 앉아 계셔도 다리 피로도가 줄어들게 되죠.
네.
그런데 이제 또 자꾸 물어봐야지.
네.
그 날이 굳인다든지 좀 으슬으슬 추운데 갔다 왔다든지 하면은 이 여기가 뻣뻣한 것 같아서 나는 그냥 사우나로 직접 가거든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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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목욕탕으로요. 괜찮아요? 그렇게 해도요?
좋죠. 예.
어,
예, 아주 좋죠.
어, 좋아요?
좋아요.
예. 그러니까 이제 뜨거운 찜질을 하거나 사우나 뭐 온열 치료로는 우리가 그 통증을 느끼는 경우는 이 안에 피가 잘 돌지 않기 때문에 더 통증을 느끼고 붓고 그렇거든요.
응.
근데 음. 따뜻한 온열을 가게 되면은 혈액순환이 잘 돼서 훨씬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도 제거도 빨리 되고 그래서 좋고요. 또 힘줄하고 인대가 좀 부드러워지니까 구부리고 피는데 어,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제가 이제 권장해드리고 싶은 거는 찜질 방법이 상당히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부었을 때는 그 어떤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게 훨씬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을 항상 얘기해 주는데 생강 찜질을 권해드리고 싶어요. 어, 무릎이 이제 부어서 할 때는 껍질채를 꼭 해야 해요. 그 껍질에 이 붓는 성분을 내리는 이제 예, 있기 때문에 이런 그 껍질채를 찧어서 어, 거즈에다 싸서 붙이면은 두 시간 동안. 또 이게 열성인 성분이 있어. 막 왔다 갔다 달면서 이렇게 염증 성분일 땐, 이럴 때는 솔잎 찜질을 해주는 게 좋아요.
네.
음. 이 솔잎을 이제 뭐 씻든 안 씻든 괜찮지만 스팀을 해줘요. 스팀을 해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대주면 솔잎엔 찬 성분과 함께 우리 몸에 아주 기혈이 잘 돌아가게 하고 이 물이 찼던 것 같도 상당히 없어져요.